오늘은 짜장 만들어 볼게요. 일단 식용유 좀 넉넉히, 식용유를 좀 넉넉히 하고, 아직 불은 안 켰어요. 그리고 춘장, 이제 불 켤게요. 이제 춘장을 좀 기름에 볶을 건데, 처음부터 불 켜고 하면은 제가 좀 눌러붙고 이래가지고. 그리고 거기 작은 박스에 든, 작은 통에 든 춘장은 반 정도만, 한 번 쓸 때 한 반 정도만 쓰세요. 너무 많이 넣으면 한 번 할 때 다 쓰면 좀 짜요. 이제 볶으면서 설탕 넣을게요. 하나, 네, 두 개가 하나예요. 둘, 설탕 세 개요. 이 짜장에는 기름도 되게 많이 들어가는데 설탕도 되게 많이 들어가요. 이렇게 살짝 몽글몽글 뭉치려고 하는 만큼만 볶고 일단 따릅니다. 그리고 다시 반대로 기름만 다시 따를 거예요. 식용유만. 완전히 안 따라도 돼요. 이 정도만. 자, 여기 식용유에 고기 먼저 볶을게요. 고기, 마늘 하나, 마늘이랑 파 같이 넣고 볶을게요. 생강청, 생강 있으시면 생강을 조금만 넣으셔도 돼요. 저 생강청이 있어가지고 생강청 쓰는데, 가운데에 이렇게 벌려가지고 온도 좀 높일게요. 간장 하나만 넣을게요. 여기 가운데다 넣을게요. 간장이 이렇게 좀 끓어오르면 다시 이제 채소 넣을 거예요. 제가 냉동실에 있는 채소다 보니까 이렇게 살아 넣었는데 상관없어요. 상관없습니다. 물이 생겨도 돼요. 감자 전분 한 숟가락만 이렇게 물에 풀어 놓을게요. 자, 끓기 시작하면 설탕, 요거 작은 숟가락이에요. 두 번 넣어야지 한 숟가락 나와요. 그리고 소고기 다시다 반, 그리고 미원 보이시죠? 미원은 있으면 넣으시고 없으면 안 넣으셔도 돼요. 열심히 털어도 얼마 안 들어가요. 자, 좀 더 끓일게요. 그리고 좀 더 끓이고 감자가 다 익은 게, 감자가 완전히 투명해지는 게 보이면 그때 이제 짜장 넣을게요. 감자 다 익으면 짜장 넣으면 돼요. 좀 덜 익은 것 같아. 잘라지긴 하는데. 그리고 이거 면으로 쓸 건데 짜장, 이거 냉동면이에요. 다 데워진 거, 아니 삶아진 거? 삶아진 거 얼려서 나오는 거. 자, 이제 감자가 다 익었을 것 같으면 이게 아까 춘장 볶아놓은 거 잘 긁어가지고 넣겠습니다. 이렇게 넣어가지고 깨끗하게.
자, 그리고 춘장 이렇게 금방 풀어져요. 춘장 너무 많이 넣으면 짜거든요. 그러니까 춘장을 너무 많이 넣지 말아야 돼요. 그게 핵심입니다. 보통 사면 남기면 좀 그러니까 한 팩 5인분인가 6인분 돼 있는데 그게 좀 양이 생각보다 많아요. 남기지 않고 그걸 다 넣는 바람에 너무 짜게 되니까. 전분물 만들어 놓은 거 한 숟가락이에요. 이렇게 물은 따로 안 넣었는데 이게 얼은 걸로 하다 보니까 이게 물이 많이 생겨가지고 전분을 넣어야 됩니다. 그리고 얼은 채소 말고 그냥 채소로 하시면은 전분물 이거 안 넣으면 이게 간짜장처럼 될 수도 있어요. 그리고 설탕을 너무 초반에 넣으면 채소에서 물이 많이 나오니까 설탕을 좀 뒤쪽에 넣으세요. 이렇게 걸쭉해지죠. 짜장 다 끝났습니다. 자, 일단 불 끄고 면도 끓여볼게요. 자, 면 넣을게요. 물에 한번 헹궜어요. 냉동돼 있던 거.
면 넣고 한 2분 지났어요. 이제 그만 빼겠습니다. 안 끓었는데 그냥 빼도 될 것 같아요. 이게 녹기만 하면 돼가지고. 자, 요렇게 면 준비됐습니다. 이거 저희 애들 거. 이렇게 4개. 끝.